기억하시고요. 역시나 비공개 공개 봅니다. 사실 이, 이 부분 자체가 우리 의사결정 과정이 거의 회의록 같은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회의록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옵니다. 아까 우리 일 호에서도 회의록 같이 봤잖아요. 학폭위, 그죠? 진행 회의록. 여기서는 학교 환경위생정화위원회 회의록. 그죠? 학교 관련된 위원회 회의록은 전부 다 비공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학교 환경위생정화위원회 회의록 같은 경우는 학교 근처에 이제 학생들한테 좋지 않은 뭐 모텔이라든가 뭐 유흥업소, 뭐 피씨방 이런 사업들이 들어올 수 있냐 없냐에 대한 회의록이겠죠. 그럼 거기 회의록에 당연히 학부모들은 아, 그런 거 들어오면 안 된다. 그러면 그게 공개가 돼버리면 그러한 사업을 꼭 하고 싶어 했던 유흥업자들은 그 학부모에게 보복을 할 수도 있겠죠. 뭐 쉽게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회의록들은 다 비공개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사법시험 이 차 시험의 채점, 위험별 채점 결과가 공개돼버리면 사법시험 이 차를 십 년 동안 공부하다 떨어진 학생이 아, 내 채점, 내 시험지 채점 누가 했지? 아, 이, 이 선생님이 했어? 아, 이 선생님 안 되겠네. 내가 가서 보복할 수 있겠죠? 그렇기 때문에 비공개 대상으로 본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 자료 중 단순 학업 성취도 평가라면 상관없겠지만 그 자료 중 공정한 업무 수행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면 비공개입니다. 아시겠죠? 이거랑 비교할 게 여기 나와요. 대학 수학능력시험 원데이터. 여러분 터가 하나 빠졌습니다. 작년에는 안 빠졌는데 갑자기 빠졌어요. 여러분 좀 기억해 주세요. 집어넣어 주세요. 대학 수능시험 원데이터는 공개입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같은 교육 관련된 건데 여기는 공개고 저기는 비공개라는 걸 기억하시고 왜 비공개인지는 저기 힌트가 나와 있죠. 자, 그리고 이제 사법시험 아까 우리도 넘어갔었는데 단순히 사법시험 이 차 시험 답안지 본인 거를 열람하는 거, 채점된 누가 채점했는지 이런 기록이 없는 본인 거를 열람하는 거는 공개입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두 개 비교하시고요. 자, 그리고 공표하기 전에 도심공원위원회의 심의사항 비공개입니다. 아직 공표를 안 했기 때문에 그게 공표돼버리면 이 도시공원위원회에서 해야 될 중요 업무가 오픈이 돼버릴 수 있겠죠. 근데 반대로 공표 후에 도심공원위원회의 심의사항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공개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독립유공자 서훈 공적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 과정에서 그 내용을 기재한 회의록 역시도 비공개 대상입니다. 왜냐하면 독립유공자 서훈, 즉 이제 훈장 같은 거 주는 것도 누구는 주자, 누구는 주지 말자 했을 때 받을 수 있던, 있었던 사람이 이 회의록을 공개 신청해서 공개를 받으면 아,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못 받았네. 당연히 보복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비공개 대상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치과의사 국가시험의 문제지와 정답지라 그래서 사실 우리 공무원 시험도 한 십 년 전 같은 경우는 우리 시험지 자체가 공개가 안 됐어요. 시험 보면요, 시험지 가져갑니다. 나라에서 가져가요. 그리고 정답지도 공개 안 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도 일부 시험은 그렇고 치과의사 국가시험은 지금도 문제지와 정답지를 공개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문제은행 방식으로 출제하는 뭐 그런 내용들이 뭐 나와 있는데요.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치과의사 국가시험의 문제지와 정답지는 아직도 비공개 대상이다. 기억하시고요.
자, 그리고 이것도 좀 웃긴 판례 중에 하나가 있어요. 외국으로부터 비공개를 전제로 우리나라가 입수한 정보가 있는데요. 그죠? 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나라가, 국가가 가져가면, 한국이 가져가면 비공개하겠지라고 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공개가 돼버립니다. 어, 왜냐? 이거는 외국이랑 비공개를 전제, 약속을 했지 우리나라 국민과 비공개를 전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개 대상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쉽습니다. 약간 외국 입장에서는 뒤통수 맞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이제 육 호입니다.